찬송가 백팔십이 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백팔십이 장 찬양합니다.
눈과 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감사합니다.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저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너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홀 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잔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있어서 반드시 한 번은 체험해야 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되어지지 않으면 나는 절대로 내 운명이나 내 과거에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어, 이 말씀이 그냥 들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게 부딪혀 내가 이 말씀 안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어야 우리의 모든 과거, 내 상처, 그리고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영적인 문제에서 완전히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삶을 바꾸기가 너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내 영적인 문제는 절대로 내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과 내 환경도 절대로 내가 해결할 수가 없고 내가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나의 영적인 상태가 완전히 뒤집어져야 됩니다. 그 말은 내 뇌가 완전히 바뀌어야 된단 말이에요. 내 뇌 구조가 완전히 바뀌어버려야 돼요. 살아오던 내 모든 습관과 살아오던 내 모든 방법이 다 무너져 버려야 돼요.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시작을 하려면 반드시 확인돼야 될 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뭐냐면 그리스도에 대한 죽으심입니다. 다 이루었다고 하시는 그 말씀이 내게 완전한 답으로 올 수 있는, 완전한 답이 되는 그 순간이 반드시 와야 돼요. 이게 우리가 그리스도가 통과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내 과거가 끝납니다. 과거를 해결하기 위한 답이 아니라 과거와 상관없는 상태가 돼요. 상처가 되고 문제가 되고 또 영적 문제 속에 걸려 있었고 때때로 뭐 실패되고 먼저 꼬이고 어 뭔가 이렇게 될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완전히 뒤집어져. 두 번째 뭡니까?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요, 내가 확증합니다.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삶을 완전히 지배하고 통치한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거기서부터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흔들릴 이유가 없는, 갈등하지 않을 수 있는 영적인 힘이 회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가 되어져야 사실은요, 현장이 보여요. 이 상태가 되어져야 그 보인 현장이 내 마음에 담겨요. 이 상태가 되어져야 그 현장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현장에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가 되어야 이미 내게 다 있다는 것이 발견됩니다. 이 상태가 되어야 사실은요, 내게 어마어마한 영적인 힘이 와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가지고 있어야 여러분, 우리는 나도 모르게 과거에 드렸던 예배가 아닌, 그리고 내가 드리는 예배가 아닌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통치하시고 역사하시는 예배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 쉽게 말하면 확 뒤집는 역사가 벌어지는 성경 구절입니다.
그 류 목사님은 오늘 뭐라고 표현했냐면 영적 디엔에이를 바꾸는 것이다. 완전히 뒤집어져야 돼요. 영적 디엔에이가 싹 뒤집어져 버려요. 그동안 내가 보던 관점, 내가 가진 감정, 내가 생각했던 방식, 나라고 하는 존재에 대한 이 가, 뭡니까? 이게 인식, 각인, 이게 완전 뒤집어지는 순간이 뭐냐? 요 신앙 고백이 진짜 내게 될 때입니다. 우리가 노력하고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 절대 불가능의 상태에서 절대 될 수 없는 버림받은 그 상태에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신 것. 이게 분명하게 확인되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분명하게 확인되어져야 내가 할 말이 생겨요. 다시 말하면 내게 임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게 일어나는 어마어마한 보이지 않는 내 안에 일어나는 이 영적인 역사들이 다른 사람에게 그 현장에 뭐가 되냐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 제대로 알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정말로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장은 답이 없습니다. 어마어마한 많은 영적인 문제들이 기다리고 있고 정신 문제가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중독의 문제가 기다리고 있고 정상적으로 생활하고 바르게 인지하고 그리고 뭡니까? 실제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그들을 살려내려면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내 열심으로 안 돼요. 내가 살아오던 그 방식으로 내가 늘, 늘 의지하던 그 방식으로 내가 늘 생각해오던 그 방식으로는 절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죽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시 생명이 살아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충만하게 임하여 완전 새로운 눈, 완전 새로운 마음, 완전 새로운 생각, 완전 새로운 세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 때부터 이 역사는 시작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그 복음은 능력인데 사실은요, 내 삶 속에 실제로 이 축복이 무엇인지를 알아, 아, 알게 되는 그 은혜의 시간이 뭐냐? 그리스도께서의 죽으심이 나에게 부딪히는 시간. 예수의 죽으심이 내게 크게 부딪혀요. 어느 정도냐? 내 인생 전체가 죽었다가 살아날 수 있을 만큼. 그 부활의 주님이 나를 완전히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확인되고 체험되는 그 시간이 반드시 내게 한 번은 있어야 돼요. 한, 한 번은 있어야 돼요.
일곱 렘넌트가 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한 번에 통과돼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내가 반드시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 그게 연결되어 있지 않는다면 우리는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내 삶 속에서는 사실적으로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실제적으로 누릴 수 없는 그 상태다. 구원받고도 그 응답과 그 축복을 모르는, 그게 이스라엘 백성의 사백 년 노예 생활이에요. 구원받고도 그 응답을 모르는 그 상태에 머물러 항상 오히려 불신자보다 더 못한, 오히려 세상보다 더 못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걸 하나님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통과하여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이 과정 속에서 내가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이 하나님의 은혜와 이 하나님의 축복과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확인하고 가는 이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고 굉장히 의미 있고 굉장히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너무 중요하다. 오늘도 우리는 로마서 오 장 팔 절이 내게 답이 돼야 합니다. 거기서 감사가 나올 줄 알아요. 이 로마서 오 장 팔 절이 사실은 내 인생 전체를 뒤집을 수 있는 답이 돼야 돼요. 누구에게나 예외가 없습니다. 누구에게. 특히 저 답 없는 영적 문제, 심각한 중독의 문제, 정신 문제, 심지어 운명과 팔자에 걸려있는 저 세상에 올바른 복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뭐냐? 요 상태가 회복되어진 나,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많은 걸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특별한 걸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뭔가 새로운 걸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성경 구절이 내게 깊이 묵상될 만큼, 이 성경 구절이 실제로 내가 체험되어지고 확인된 바울의 고백이 아닌 나의 고백이 될 만큼, 그러면 나의 뇌 구조가 싹 바뀝니다. 그 말은 내 영적 디엔에이가요, 완전히 바뀌게 되어 있어요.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새로운 응답이 보입니다. 새로운 응답이 보여요. 거기까지 뭐가 필요하냐? 이 상태가 내게 임하여 하나님의 것을 이루는 그 축복의 흐름을 따라갈 수 있을 만큼 내가 이 은혜 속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내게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여러분 나와 상관없이, 내가 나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역사하고 일하신다는 걸 보게 된다. 그걸 여러분 체험해야 됩니다. 특히 전도는 더합니다. 특히 여러분 우리 주위를 바꾸고 변화시키고 살리려고 그러면 나와 상관없이 내 안에서 일하시는 그리스도를, 내 안에서 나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확인되어야 돼요. 이 아침에도 우리는 그런 응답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다면 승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어, 지금 안 되고 있다고 속지 마시고, 지금 내가 잘 안 된다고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지금 뭔가 좀 희미하다고 스스로 여러분 스스로를 자책하거나 아니면 스스로 포기하거나 아니면 스스로 속지 마시고, 스스로 속지만 않는다면 여러분 반드시 응답은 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시간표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노력한다고 빨리 오고 열심히 노력 안 한다고 늦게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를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이 분명히 이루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을 반드시 성취시키시기 때문에 내 방식대로 끌어당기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시간을 달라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시간 속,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시간 속, 하나님의 말씀 성취의 시간 속에 내가 들어가는 것이 응답이고 축복입니다. 우리는 다른 고백할 게 아니라 이 고백이 너무 중요해요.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렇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로 구원받을 수 없는 그 조건 속에서. 근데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가 뭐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그 죽으심에 그 여러분 예수의 죽으심은 어마어마한 고통이에요. 어마어마한 고난이에요. 감히 할 수가 없는, 그것도 죄 없으신 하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여러분 어마어마한 비밀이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뭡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는 방법이에요. 그 어떤 신도 이 스스로 죽여가면서까지 인간을 구원한 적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이 원래 만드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원래 상태를 회복시키시려고 우리와 의논하지도 않으시고 우리에게 타협하지도 않으시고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계획 세우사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우리를 저 흑암과 재앙 가운데서 건져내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가치는 하나님 안에 있고 우리 인생의 의미도 하나님 안에 있고 내 인생의 축복도 하나님 손에 있고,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여 그게 가장 중요한 우리 영적 디엔에이가 뒤집어지는 순간이 아닐까요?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내 아버지로 인정하여 그 하나님께 내가 예배하고 그 하나님께 내가 경배하고 찬양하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 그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안에서부터 완전 뒤집어진 새로운 역사가 내 현장과 내 현실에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셨어요. 우리의 모든 삶에 남아있는 삶을 완전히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현장을 살려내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완전 새로운 눈이 열리고 완전 새로운 목표가 생기고 완전 새로운 인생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그게 절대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하나님의 절대가 역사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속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다른 사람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지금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여 세상 사람들과 비교하여 판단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증이 내 뇌 구조를 뒤집어낼 만큼, 내 마음의 상태를 뒤집어낼 만큼, 내 영의 상태를 뒤집어낼 만큼, 내 현실과 환경을 완전히 뒤집을 만큼 그럴 수 있다. 그래서 오직 성령 임하면 끝입니다. 오직 성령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될 것이다. 증인될 것이다. 그러니까 오직 성령 임하면, 여러분 오직 성령 임하면 끝납니다. 오직 성령 임하면 회복됩니다. 오직 성령 임하면 치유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하나님 역사 있다면 거기에 내가 뭔가 방법을 찾고 또 기도, 이게 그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오직 성령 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말.
속지 마시고 정말로 이 은혜 속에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게 내게 누려지고 그 어떤 환난도 그 어떤 고난도 내게는 답이 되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될 수 있을 만큼 초대교회를 절대로 못 이깁니다. 왜 못 이기느냐? 세상 사람들에게 없는 게 있어요. 초대교회를 절대로 못 이깁니다. 왜냐? 사단이 건들면 건들수록 안 된다는 답이 나올 뭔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무리 무능해도, 아무리 실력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아무리 가치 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 안에 담긴 그것이 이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절대로 로마인들이, 절대로 유대인들이 이길 수 없는 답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안 망합니다. 이 축복을 여러분 꼭 누리시고 있으면 반드시 사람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그 응답까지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역사하신 성령이 내 현장에 역사하사 시대와 세계를 복음하는 그 은혜로 쭉 나를 인도해 가실 겁니다. 오늘 내가 누릴 수 있는 충분한 이 축복을 누리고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합니다. 이 은혜를 꼭 여러분 회복하시고 절대 스스로 속지 마시고 감정과 기분에 여러분 속지 마시고 안 되는 것처럼 보여도 안 되는 게 아니고 남들이 되는 것처럼 보여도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속지 마시고 나를 이 시대의 귀한 전도자로 세계를 복음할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렀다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이 은혜 속에서 확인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서부터 오르는, 내 안에서부터 올라오는 힘이 분명하게 있어. 이거 찾아내야 됩니다. 기도를 많이 해서 괜찮은 게 아니라 내 안에서부터 올라오는 힘이 회복되어야 돼요. 위에서부터 임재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돼야 됩니다. 이걸 우리가 실제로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그 주님의 죽으심으로 시작되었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회복시키사 그동안 내가 살아오던 모든 것들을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새롭게 갈 수 있는 그런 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 삶이 시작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근원적인, 그리고 사실적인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서부터 실제로 체험되어져 현장과 또 환경과 현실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여 모든 이 시대의 문제를 해결하는 전도자의 삶을 실제로 하나하나 찾아 누려갈 수 있다. 막막하고 답이 없고 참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저 현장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참으로 하나님 깨달아지고 보여지게 하시고 그 현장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내게 충만하여져 하나님의 뜻을 이룰 새로운 시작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